안녕하세요. 잠깐 산에 나왔습니다. 오늘 산에서 보실 식물은 오가피 새순이죠. 어, 오가피 새순인데 지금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보이시죠? 오가피 다섯 장, 잎 다섯 장. 잎을 하나 뜯어서 드셔보시면 약간 쌉싸름합니다. 하고 요 나무가 이렇게 나무라는 거죠. 오가피 나무죠. 근데 요 잎사귀는 다섯 장인데 여기가 나무가 아니다, 풀이다 그러면 뭐겠습니까? 산삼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오가피. 자, 이건 오가피고요. 요거는 참취입니다. 참취. 자, 요렇게 잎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요거 어린 싹이고요. 참취가 여기 하나밖에 없네요. 참취가 요렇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요거는 그 엄나무죠. 오가피과에 속하는데 엄나무입니다. 이렇게 오가피 나무는 이게 끝까지 이렇게 쭉쭉 다섯, 잎이 다섯 장 했잖아요. 근데 요거는 잎이 한 장인데 이렇게 찢어져 있는 거죠. 어. 엄나무는 이렇게 가시가 이렇게 우둘투둘투둘투둘 하죠. 어, 여기에서 이렇게 엄나무 순이 나오고 있습니다. 엄나무 순 아주 쌉싸름하니 좋죠. 네. 자, 이거는 미나리냉이죠. 이거는 미나리냉이 이렇게 이렇게 오르는 거는 벌써 이렇게 보면 지금 꽃대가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하얗게 꽃이 핍니다. 이것도 냉이잖아요. 미나리 냉이니까 십자화과로 이렇게 꽃이 피죠. 여기도 한참 이제 어, 이런 식으로 이거 미나리 냉이 요거 드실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어수리죠. 어수리. 음. 어수리가 이렇게 털이 많습니다. 이렇게 보들보들보들하고 이렇게 털이. 요거는 식감이 그 뭐라고 그러나요? 머위 비슷합니다. 머위. 네, 쌉싸름한 맛. 여기 되게 많네요. 미나리 냉이하고 어수리하고. 자, 요렇게 회색빛이 도는 새싹 같은 경우 다릅나무입니다. 이거는 다릅나무. 요 새순은 따서 어, 나물로 드시기도 하죠.
그냥 딱 특징적이에요. 어우, 회색빛에 순이 이렇게 나무 꼭대기에 올라와 있는 거 다릅나무입니다. 네, 이것은 더덕이죠. 잎사귀가 이렇게 네 장이 올라오고 덩굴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는 더덕입니다. 뭐 혹시나 모르겠으면 요거를 하나를 똑 뜯어보면 여기서 흰, 흰 액이 나오죠. 네, 요거는 더덕입니다. 자, 더덕 특유의 향기도 있고요. 양지꽃입니다. 양지꽃도 이 나무를 먹습니다. 요 새, 새잎 같은 경우 꽃은 이런 식으로 피고요. 음, 요거는 딱총나무죠. 딱총나무. 이렇게 한번 보세요. 줄기, 줄기 부분을 주세요. 이거는 큰 나무가 아닙니다. 음, 딱총나무는 이렇게 잎사귀를 이렇게 비벼 가지고 만져보면 냄새가 나요. 약간 뭐라고 그러나 이게 무슨 하여튼 좀 독특한 구린내 비슷하게 납니다. 딱총나무 순도 어린 순은 먹습니다. 지금 보시는 식물은 국수나무죠. 국수나무 같은 경우도 이 국수나무 요 안에 심이 국수빨 같이 있다고 해서 국수나무라 부르고요. 국수나무의 요 밑둥에 보면 이렇게 새순이 있습니다. 요거를 나물로 해서 드실 수 있습니다. 국수나무 전체적으로 줄기가 저렇게 이렇게 관목이죠. 조그만 합니다. 그래서 축축 처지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잎사귀는 이렇게 많아요. 상당히. 음, 이렇게. 자, 요 국수나무도 먹습니다. 새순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둥글레 새순이 나오고 있고요. 요 둥글레는 뿌리는 위유로 해서 보통 이제 보호를 하는 그런 약재죠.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이 정도 나온 새순은 삶아 드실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요렇게 지금 크게 나온 거 있죠. 요거는 은방울꽃입니다. 독초라, 독초고요. 독이 있어요. 어, 그 사이에 지금 요렇게 그 둥글레가 나오는데 요렇게 큰 거는 어, 은방울꽃입니다. 잎이 보통 두 장 나오죠. 어, 저렇게 저런 식으로 이제 거의 다 나온 거예요. 이제 꽃대가 가운데서 올라오고요. 은방울꽃은 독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렇게 지금 밀나물이, 선밀나물이 올라오고 있어요. 요거는 바짝 서서 그냥 자라요. 그래서 요것도 드시긴 합니다. 이건 대를 잘라서 지금 꽃이 먼저 피우고 있는데 요것도 암수 딴그루예요. 그래서 이게 암꽃인지 수꽃인지는 봐야 하겠지만 요 밀나물도 이렇게 지금 보면 먹을 수 있는 거긴 합니다. 음, 요거는 원추리입니다. 원추리가 이렇게, 원추리는 순은 지금 먹긴 하는데 약간 독성이 있어요. 그래서 잘 이것도 묵나물로 우려 드셔야 됩니다. 이 삼잎국화가 이 산기슭까지 올라왔네요. 요거는 벌써 이렇게 이렇게 누가 채취하셨죠. 요렇게 연한, 연한 잎 같은 경우는 나물로 해서 드셔도 되죠. 예, 삼잎국화 한번 보십시오. 음. 요렇게 지금 저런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번, 음, 요 줄기 쪽은 이렇게 뻘거스름하게. 음. 요거는 이제 벌깨덩굴입니다. 벌깨덩굴이고요. 지금 이제 꽃몽우리가 벌써 또 올라오고 있어요. 올라오고 있는데 이 벌깨덩굴 같은 경우는 그 파란색으로 좀 꽃이 피죠. 꿀풀 까고 향기가 조금 있습니다. 향기가 좀 있어서 잎사귀에서 이것도 나물로 드시면 돼요. 그 옆에 요거는 매미풀이거든요. 매미풀인데 그 피나물하고 거의 비슷한데 꽃이 좀 다르게 나오죠. 매미풀 한번 보시고, 저 옆에는 이렇게 피나물은 이렇게 꽃이 이 잎사귀 위에서 이렇게 피는데요. 이렇게 요 매미꽃 같은 경우는 꽃대가 요, 요 밑에서부터 올라옵니다. 예. 그런 차이가 있는 걸 보시고요. 예. 마칠게요. 요거는 이제 짚신나물이죠. 짚신나물입니다. 짚신나물 새순 같은 경우도 벌써 어느 분이 따서 드셨죠. 예. 여기 보면 요렇게 큰 잎 사이에 요렇게 하나씩 더 들어가 있죠. 이렇게 짚신을 엮어주는 것 같이 이렇게 작은 잎이, 요게 짚신나물입니다. 요거는 미나리냉이죠. 미나리냉이가 이렇게 꽃이 이렇게 이렇게 핍니다. 피고 있, 피고 있고요. 여기 다 미나리냉이죠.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죠. 여기, 여기 이렇게 보면. 근데 요거는 잎사귀가 비슷한가요? 어, 이거는 피나물입니다. 꽃이 이렇게 잎사귀 사이에서 올라오는 거. 요거는 요것도 먹는다고 하지만 독이 있기 때문에 피나물은 드시지 마십시오. 저기는 다 미나리냉이가 이렇게 피고 있어요.